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자, 이제 한가위 명절이 코앞으로 다가오고 이러니까 이제 또 조상님들에 대해서 이제 한번 우리가 또 되짚어 봐야 하고, 또 조상님들이라는 존재 자체가 살아계신 분들이 아니고 돌아가신 분들이니까요.
네, 네. 음,
그러면 그 청하는 무녀고 무당이니까 그런 어른들을 생시에서 접신이 되고 또 생시로 이렇게 영체들과 소통이 되는 사람이니까 상관이 없는데, 일반인들은 도대체가 내가 3차원에 갇힌 이 사람들이 4차원의 어떤 기운을 받지를 못한다 이 말이야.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통이 되는 방법이 있죠.
네.
그게 현실에서는 꿈입니다.
꿈.
네, 꿈이죠.
네.
조금 이제 신의 가물들이 많이 넘나드는 사람은 예감, 직감 이런 걸로 또 느껴지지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으로 소통을 할 수 있죠.
음,
왜? 내 자의식은 잠속에 깔아앉아 버리고 자의식이 아닌 어떤 무식세계가 이렇게 활동하는 그게 수면이라는 그 특수성이 있고, 그 속에서 이제 영체들과의 어떤 소통이 일어나는데, 도대체 꿈은 우리 산 사람들하고 산 사람들이 대화하는 것처럼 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상징성을 좀 띈다라는 거죠.
예, 예.
상징성을 띠니까 많은 분들이 꿈 해몽을 되게 어려워해.
음,
이게 도대체 그러니까 조상님이 나한테 뭔가 일러주기는 하시는 것 같은데 뭐를 일러주시는 건지 도대체가 모르겠다.
음,
이런 꿈들이 좀 많아요.
네네네, 맞아요.
대부분 그래요. 이게 좋은 꿈인 건지 나쁜 꿈인 건지 도대체 무슨 꿈인 건지 잘 모르겠다. 뭐 무당이 아닌 이상은 뭐 다 대부분 다 그럴 겁니다.
<laughs> 네네네.
그리고 혹여는 또 혹자는 무당끼리도 그런 얘기를 해요.
음,
꿈이 모호해서 상징성을 띠기 때문에 모호해서 이런저런 꿈을 꿨는데 무슨 꿈인 것 같으냐. 그리고 우리끼리도 서로
음, 맞아. 예, 네.
묻고 답하고 느낌 오는 대로 답하고 막 이런단 말이지. 일반인 하물며 일반인들은 더 하겠죠. 자, 무슨 과일 꿈을 꾼다거나 무슨 먹는 꿈을 꾼다거나 뭐 다른 어떤 꿈을 그거는 다 넘긴다고 치더라도, 돌아가신 내 어머니가 나오고 내 아버지가 나오고 할머니가 나오고 할아버지가 나오고, 그건 예사로 못 넘길 꿈들이다 이 말이야.
음, 그니까요.
근데 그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를 모르겠다.
그니까요. <laughs> 네.
그런 거고, 또 이제 청하가 직업이 무당인지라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선생님이 이런 꿈을 꿨는데요, 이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그 질문들이 많잖아요.
음,
또 묵구리 점사에도 그렇게 묻는 분들이 많고. 근데 이제 대부분 분들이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요. 돌아가신 뭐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내지는 뭐 어머님이 아버지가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깨끗한 옷차림으로 정말 좋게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좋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네네네네.
착각입니다. 그리고 또 아, 선생님 엄마가 꿈에 나오셨는데요.
어,
옷이 조금 그랬어요. 그리고 표정이 조금 좀 그랬어요.
음,
나쁠 거라고 생각하시잖아.
네.
그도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이런 꿈에 대해서는 절대 전문가하고 상의하셔야 돼요.
음,
자의적인 해몽, 자의적인 어떤 해석, 이런 건 금물이에요.
음,
자, 실례로 이런 꿈 해몽을 들은 적이 있어요. 아니, 꿈을 상담받은 적이 있어요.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너무너무 깨끗하게 보였다 이 말이에요.
음.
너무너무 깨끗하게 보이고 뭐 좋게 보였다 이거야. 그래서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분이야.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참 좋은 데 가셨나 봐요. 너무 깨끗하게 보이고 또 좋게 보였어요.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잖아. 대부분 다 그렇게 느낌이 그렇잖아.
느낌이 그렇죠. 네네. 예.
근데 무당 입에서 뭐라고 나왔냐면, 천만의 콩떡, 만만의 콩떡이다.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야.
어,
네 시어머니 산소 잘못 썼어.
어허?
네 시어머니 물구덩이에 앉았다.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야.
아, 그래요? 어,
보통은 무가 선생님은 대부분 다 그렇고요. 청하마저도 좀 그렇습니다.
음,
산소는 안 건드리는 게 원칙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네.
안 좋으면 차라리 예방을 하고 비방을 하고 뭐 부적을 뭐 처방을 하고 뭐 구슬하고 이렇게 하지, 이장을 하라고는 잘 하지 않아요.
네.
될 수 있으면 건드리지 말라고 하지.
음,
당장 이장해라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래요. 어,
네 시어머니 물구덩이에 누워 계신다. 당장 이장해.
음,
네 자손들 누구 하나 죽게 생겼어. 당장 이장해. 말을 들으면 눈으로 확인할 것이다. 말을 안 들으면 모르겠지.
음,
알아서 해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예사롭지가 않고 청하라는 사람에 대한 믿음이 있었던 분이니까 날 갈아놓고 굿준비를 해놓고 이장을 했다 이 말이야.
네네네. 네.
장화신고 건져냈어요.
아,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4년인가 5년 됐는데 시신 하나도 썩지도 않고요. 그 봉분을 개봉했을 때 물이 얼만큼 넘쳤는지 그 이장하시는 분들이 그냥 들어갈 수가 없어서 장화를 신고 들어갔을 정도로 완전 물구덩이에 앉아 있었어요.
네네네. 어, 어,
그런 거 참 여러분 영상 찍어갖고 올리면 대단히 참 여러분들 <laughs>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흥미진진할 텐데 원치를 않아요.
어, 네네네. 네. 음,
그런 제갓집에서 그런 게 오픈이 되는 걸 원치를 않습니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영상으로는 못 담고 그렇게 얘기로나 전해드는데요.
네. 음,
그 어머니가 꿈에 그렇게 깨끗하고 그렇게 좋게 보였다니까.
음, 신기하다.
그게 좋은 거냐 이 말이야. 네.
근데 그 어떤 또 어머니는요, 옷이 남루했어.
음,
옷이 남루하고 한탄지탄을 하고 뭔가 슬픈 것 같고 뭐 자손한테 뭐 이렇게 한 어머니가 있는데, 도대체 우리 엄마가 좋은 데를 못 가셨나요? 왜 우리 엄마가 꿈에 그렇게 보이시나요? 특히 그 어른은 자기 엄마니까 더 막 석탄백탄하고 와.
음,
아니다, 걱정하지 마라. 네 엄마 너 뭐 안 좋은 애군액살 걷어가려고 오셨다.
아,
그러니까 좋지 않은 걸 걷어갈 거기 때문에 그 양반이 그렇게 보였던 거야.
음, 어떻게 보면 작업복 입고 오신.
작업복 입고 온 거고 그 자손의 애군액살을 대신 입은 거지.
네네. 아,
그래서 엄마가 다녀가시는 길에 저승에 그거 싹 벗고 가시는 거야.
음,
싹 벗어서 의주월광 소멸하고 가시는 거야. 자손 안 좋은 거. 그러니까 꼭 여러분 꿈에 조상이 보여서 좋은 모습으로 보였다고 해서 좋고 조금 남루한 모습으로 보였다고 해서 나쁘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선생님 도대체 어떻게 그러면 해몽을 해야 되나요? 여러분들은 해몽할 길이 없어요.
음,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여러분들은 해몽할 길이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인이 내 아버지가 깨끗하게 오셨으면 좋은 걸로 판단을 하고, 내 아버지가 남루하게 오셨으면 나쁜 걸로 판단을 하지, 그걸 뭐 어떻게 판단을 하겠어요, 일반인들이.
어, 예, 예, 맞아요.
그거는 상담하셔야 합니다.
어,
상담하셔야만 알 수 있는 꿈이고요.
네네.
여러분들이 상담 안 하시고 누구에게도 말 안 하고 행해야 되는 거는 꿈에 돌아가신 어른이 나와갖고 번호를 <laughs> 가르쳐 주신다면 <laughs> 그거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시고 바로 로또 사러 가십시오. 그건 100%예요.
음,
그건 100% 그 누구한테 안 물어도 되는 꿈입니다. 자, 그리고 돌아가신 어른들하고 같이 밥을 먹고 이런 꿈을 꾸는 분들도 꽤나 많아요. 그래서 오히려 무당은 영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분들보다는 그렇게 신의 가물이 넘나드는 분들한테 참 말하기가 편해요. 왜냐하면 무당은 분명히 구타라는 공수가 나와. 근데 굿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 구타라는 공수 자체도 좀 어렵다 이 말이에요.
어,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은 그렇게 안 보는 분도 많지만 또 어떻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많은가 하면 무당년이 돈 벌어 먹으려고 뭐 뻑하면 구타라 그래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다 이 말이야.
네. 네네네.
근데 가물이 센 사람들은 벌써 본인이 그런 꿈을 꾸고 와요. 자,
음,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그 조상님에게 굿정성 내지 치성정성 뭐 이런 거를 해야 되는 꿈은 어떤 거냐? 그건 100%예요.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 무당이 돈 벌어 먹으려고 사기치는 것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여러분들이 그런 꿈을 꾸셨으면 진짜 의뢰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돌아가신 분들이 상 받는 거, 음식 먹는 거, 그건 100% 상차리라는 소리예요.
음, 네. 아,
상차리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현실에서는 여러분들이 돈이 들어가니까 그게 참 부담스러워서 싫어하시는데요. 그 돌아가신 어른이 그 상을 받고 여러분한테 뭐를 가져갈지 뭐를 가져다 줄지를 여러분들이 모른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면 이런 건 있어요. 남루한 어떤 차림으로 상을 받으셨다. 그러면 여러분 애군액사를 거머가시기 위해서 무엇인가 정성을 들여라 이런 얘기고, 깨끗한 모습, 근엄한 모습으로 상을 받으셨다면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주러 오신 거예요.
음, 네네네. 음,
좋지 않은 모습으로 상을 받으셨다면 걷어갈 일이 있는 거고, 좋은 모습으로 보이셨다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복을 주러 오신 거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네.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들하고 같이 겸상을 하거나 아니면 돌아가신 분들이 상차림을 받는다거나 이런 거는 정성을 들여야만 된다라는 그런 꿈이고요.
네네네.
또 입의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돌아가신 분들이 보인다 하여 그 꿈이 흉몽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
길몽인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조금 남루한 모습으로 보였다고 해도 길몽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한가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석을 앞두고 우리 엄마가 우리 아버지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좀 슬픈 모습 혹은 좀 깨끗이 못한 모습으로 보였다, 뭐 걱정이 태산같이 안 하셔도 됩니다.
음,
그리고 그런 부분이 미진하고 무언가 불안하고 이런 분들은 전문가하고 상담하세요.
네네.
우리가 무슨 뱀꿈, 또 무슨 개꿈, 멍멍 짖는 개, 그런 개꿈 이런 거는 정말 살기를 뜻하고 좋지 않은 그 살을 뜻하는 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그 해몽이 가능한 거지만 조상님과 관련된 어떤 꿈들은요, 통상적인 해몽이 안 돼요.
음, 음.
일률적인 해몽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꿈을 꾸셨다면 상의하시라고 청하가 꼭 말씀드립니다.